세계건강보건기구에서도 성인 평균 일 점 오에서 이 리터의 물을 마셔야 한다고 권장할 정도잖아요.
음. 네. 아니 뭐 물 자주 마시면 좋다는 거는 아는데 이게 의외로 어려워요.
음. 맞아요.
음.
물도 사실은 이게 정말 약이라고 생각하면서 마시면 달라지거든요.
음.
저도 이번에 취재하면서 물을 좀 더 자주 마셔야겠다 생각을 했는데요.
음.
신체의 거의 모든 기능에 수분이 필요한 만큼 물은 물속 영양분 흡수를 도와줄 뿐 아니라 체온 조절, 혈액순환, 노폐물 배출까지 우리 몸 안에서 안 하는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물이야말로 면역력을 지키기에 기본 중에 기본인 거죠.
그래서 도대체 뭘 갖고 온 거예요?
네.
우리 뭐 대동강물 팔라고 하는 거 그런 거 아니죠?
<laughs> 제가 이번에 선택한 제품은요, 우리 건강을 책임지는 물을 더 깨끗하게 마실 수 있도록 도와주는 비사의 정수기입니다.
아, 정수기.
저 정수기예요. 이래봬도 유럽에서는 국민 정수기로 불리는 아이고요. 왜냐? 저처럼 기계치인 사람도 손쉽게 사용할 만큼 정말 간편하기 때문입니다.
예.
음.
붓고 따르고 마시면 끝인 거죠.
음음음.
음.
일반 정수기처럼 용량 차지 안 하죠. 전기요금 들지 않고요. 제품 가격도 저렴하니까요.
음.
혼자 사는 분들, 신혼부부들의 마음을 제대로 취향 저격한 정수기인 거죠.
예. 네네. 저게 근데 간편해서 좋기는 한데 정수가 될까? 효과가 있을까?
음.
궁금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게 좀 있어요.
네.
예.
예.
사실 저도 정수가 되는 게 맞나 싶어서 공부를
음.
음.
해보니까요. 이 안에 필터가 천연 코코넛 껍질을 이용한 자연 여과 필터라고 하고요. 보기와 달리 이 필터는 수돗물 속의 염소 화합물과 납, 구리, 중금속을 효과적으로 줄여주기 때문에 걱정과 달리 수돗물의 맛이 정말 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게다가 필터도 정수기 속 필터 자리에 딱 고정만 시키면 되기 때문에 교체도 간편하고요. 본체 역시 쉽게 분리할 수가 있는데요. 필요할 때마다 내 손으로 세척할 수 있어서 위생적으로도 마음에 쏙 든다는 후기들이 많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이 물통처럼 생겼잖아요, 이게.
네.
이 정수해서 냉장고에 그냥 넣어두면 그냥 언제든지 시원한 물도 마실 수가 있는 거죠.
음.
음.